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오늘은 목으로 삼킴이 잘 안되는 어르신들 위해서 연하곤란에 대해 어떻게 식사를 하셔야 하는지, 약과 영양제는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화가 되면 이 목의 삼킴 기능이 약해져요. 그래서 물이나 국과 같은 액체를 드시면은 살에 들리죠. 그러면 살에 들려서 잘못되면 이게 폐로 들어가면 흡인 폐렴이 올 수 있고요. 또 음식물을 씹으면서 이 목에서 인두와 식도를 거쳐서 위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될 때 연하곤란이라고 하는데, 이 연하곤란에는 크게 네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식물이 식도로 안 내려가고 기관지로 잘못 내려가면 흡인성 폐렴이 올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사람은 매일 소변, 대변, 땀, 수, 이런 수분이 이제 몸 밖으로 한 이 리터 정도 배출하게 되는데 연하곤란이 되면은 물이나 액체를 못 마시게 되죠. 그래서 수분이 들어오는 수분이 없기 때문에 체내 수분 균형이 깨져서 탈수가 오게 되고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식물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에 따른 체중 감소나 골다공증, 빈혈 이러한 다른 질환이 오게 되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약이나 필요한 영양제를 먹을 수가 없어서 점점 건강 상태도 나빠지고 음식물 섭취가 원활하지 않아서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입으로 음식물을 섭취하지 못하게 될 경우에 코에다 관을 이렇게 삽입해서 식사를 공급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입에 음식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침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침은 구강 청결작용과 소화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침이 부족하게 되면 구강이 세균 감염이 위험이 커지고요. 소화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코로 음식물을 주입하게 되면 입안에 삼키는 근육이 더 퇴화돼서 나중에는 더 삼키기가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에 이렇게 삼킬 수 있는 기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환자분이 의식이, 의식이 있다면 필사적으로 노력을 해서 이 삼킴 기능을 증진시켜서 입으로 식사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연하곤란 원인은 식도염이나 암 등의 식도 폐쇄에 의한 기계적인 곤란이 있고요. 마비적인 연하곤란이 있는데 이는 뇌졸중이나 머리 손상, 뇌종양, 신경계 질환, 연하중추 손상 이러한 질환으로 또는 심부전이나 폐부종 등으로 숨이 차서 음식을 삼키지 못하게 되는 경우에 일어나기도 합니다. 증상은 뭐 침을 흘리거나 식사 도중에 재채기를 하거나 사레 들리거나 또 후각이나 미각이 감소하고 식욕 저하나 타액 분비 감소 등 여러 가지 연하, 연하곤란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체중 감소나 탈수, 영양 결핍 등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연하곤란에는 음식물의 종류를 잘 선택해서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특별히 음식을 조리할 때 갈아서 그 갈은 것의 점도가 토마토 케찹이나 요플레, 플레인 요플레 정도의 점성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성을 만들어서 음식을 제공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자면 닭 한 마리, 물, 대추, 인삼, 새뿌리 이렇게 넣어서 국을 넣고 푹 끓인 다음에 그것을 껍질을, 닭고기를 걷어내고 살코기하고 밥을 갈은 거랑 같이 넣어서 끓여가지고 그것을 액체로 걸쭉하게 만들어서 죽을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단호박이나 고구마를 쪄서 우유를 넣어서 믹서에 갈아서 죽을 만들어서 케찹 농도 정도로 만들어 주거나요. 또는 된장국, 미역국, 무슨 북어국 이런 국을 만들어서 거기다 콩가루 등을 넣어서 점도를 케찹 농도 정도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식사를 한 스푼씩 이제 입에 넣어서 드리면 되는데, 이런저런 음식 드시기가 다 어렵다 그러면은 이제 시중에서 단백질 가루, 비타민 무기질 가루, 유산균 가루, 또 탄수화물과 그 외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 가루, 또는 세포끼리 소통하게 하는 영양소, 그런 가루들을 물에 타서 점도를 맞춰서 드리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어르신들이 이제 음식을 못 드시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들이 입을 통해서 여기 목구멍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음식을 만들어서 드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실기로 보여드리면요. 약사발에 영양제를 넣고 갈아서, 그리고 요플레나 죽 등에다 그 갈은 영양제를 타서 반 스푼씩, 한 스푼씩 이렇게 드리시면 됩니다. 병상에 계신 어르신들 하루속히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분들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